안녕하세요. 한국 최고의 스포츠 분석 전문가 우주이기훈입니다. 네이버 카페 가입만하셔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드리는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가입하셔서 더 많은 분석글과 추천 조합픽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금일 분석해드릴 경기는 프로토 5회차 안양 KGC 대 부산 KT의 경기입니다. 먼저 안양 KGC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직전 경기 전자랜드를 상대로 79대 61로 패배를 하며 3연패의 수렁에 빠졌습니다. 윌리엄스의 분전이 나왔지만 승부처에서 오세근의 공격 옵션이 막혔고 외곽 공격만 고집하는 답답한 공격력을 보이며 패배하였습니다. 피로가 누적된 이재도가 체력적으로 힘들어하는 모습이 나왔으며 수비는 좋았지만 득점력에서 아쉬움을 보인 문성곤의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맥컬러가 골밑 수비에서 약점을 보인 점과 변준형이 5차례 3점 시도를 모두 실패하며 3득점에 그친 부분이 아쉬운 경기 내용 중 하나였습니다. 이어서 부산 KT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직전 경기 서울 삼성을 상대로 76대 74로 승리하였습니다. 브랜든 브라운과 양홍석이 더블더블을 기록하며 팀의 중심을 잡아주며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활동량과 스피드 싸움에서 우위를 보였고 허슬 플레이와 투지 싸움에서도 상대보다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여유있게 경기를 끝낼 수 있었던 상황에서 연속 3점 슛을 허용하며 추격의 실마리를 제공한 점과 마지막 공격에서 허훈의 턴오버가 나오면서 동점 위기까지 몰리는 깔끔하지 못했던 경기 마무리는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김영환의 경기력이 떨어져 있는 점은 불안 요소이지만 최근 양홍석의 컨디션이 절정에 달해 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또한 지난 맞대결에선 용병 선수가 한 명이 없는 상황에서도 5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하며 승리한 적이 있는 KT입니다. 양홍석, 김영환, 허훈은 이재도, 변준형, 문성곤보다 훨씬 공수에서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브랜든 브라운 역시 공수공헌도를 감안하면 KT는 용병 싸움에서도 밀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더군다나 최근 KGC는 올 시즌 평균 득점이 79.6점이나 되는데 최근 3연패 기간 동안 평균 득점은 66.6점으로 최악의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을 토대로 부산 KT 승을 추천드립니다. 네이버 카페 가입만하셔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드리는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가입하셔서 더 많은 분석글과 추천 조합픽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